돈은 돈 그 자체로 귀하고 소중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귀하고 소중하려면 그 돈의 속성대로 그 역할을 하고 그 가치로움을 창조할 수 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젠 정말 많이 들어봤죠? 근데 돈도 마찬가지라는 거 아시나요? 돈도 그 돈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냥 그 돈 그대로 있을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루션스타 아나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돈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기 전과 보고 난 후에 돈에 대한 생각이 바뀌고 돈의 속성과 돈의 그 역할로서의 그 가치에 대해 알게 돼서 여러분이 원하는 이 돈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2020년 팬데믹 사태 이후로 또 재택부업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었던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질적 어려움이죠. 그와 동시에 다양한 부업이라든지 투자, 앱테크, 재테크, 짠테크, 돈 버는 법에 대한 너무도 많은 정보들도 생겨났죠. 이렇게 개인 브랜딩이나 다양한 수익 모델에 대한 온라인 클래스들도 많이 생겨났고요. 유튜브에서는 너무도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돈 버는 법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물론 그 돈 버는 법도 제대로 되지 않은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것을 알고 그 알므로 실천을 할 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원했던 그 돈은 자연스럽게 흘러갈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정말 많이 들어봤죠? 근데 돈도 마찬가지라는 거 아시나요? 돈도 그 돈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냥 그 돈 그대로 있을 뿐입니다. 돈에는 속성이 있죠? 자, 돈이 다행히도 내 수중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내 수중에 들어온 돈을 그냥 내 것으로 여겨버리면 그것은 그냥 돈입니다. 여러분, 진짜 지폐와 가짜 지폐가 있다고 해볼게요. 여기 이게 진짜 지폐고요. 여기 이게 가짜 지폐라고 얘기할게요. 물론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상상해 보세요. 이 지폐를 이렇게 두고 그대로 몇 개월, 1년, 3년, 5년을 둔다면 이거는 그냥 돈이죠. 단어 그 자체로 그냥 돈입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돈의 속성이 그 역할을 가치롭게 전혀 하지 못한 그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돈을 내 것으로 생각하는 순간 그 돈을 너무도 귀하고 소중하게 보물단지에 들어있는 것처럼 생각해 버린다면은 마치 제가 예화를 들었던 이것처럼 그냥 돈의 그 속성의 가치의 역할을 하지 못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결국 그 돈은 새로운 가치를 전혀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이 세상은 질서와 섭리가 있죠. 그러한 밸런스 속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섭리와 질서와 그 밸런스를 일부 알아낸 것이 과학입니다. 이렇게 과학도 법칙이 있고 다양한 수학에도 법칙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이 세상은 최적화된 상태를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돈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돈의 속성을 알고 그 속성에 맞게 그 돈이 그 속성에 맞는 역할을 하고 그 돈이 또 새로운 가치를 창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용을 바르게 한다면 돈은 여러분들에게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질서와 섭리를 알고 많은 서적들도 나왔을 뿐더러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돈은 돈 그 자체로 귀하고 소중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귀하고 소중하려면 그 돈의 속성대로 그 역할을 하고 그 가치로움을 창조할 수 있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받은 돈 되게 귀하죠. 그 돈이 귀하다고 단순하게 모아놓고 쓰지도 않고 그냥 관상만 하지는 않잖아요. 돈이 귀하고 소중하려면 그것은 그때부터 돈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그 돈을 예술작품으로 전환한다면 그 돈은 누군가 사랑의 전체성이 되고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면 되겠죠. 그럼 돈이 아니죠. 그 가치는 바뀌어버린 겁니다. 사랑이 담긴 가치, 소중한 가치, 귀한 가치, 그리고 예술품으로서의 가치. 그 돈으로 무슨 꽃을 만들고 이제는 그 돈이 아니라 종이로 만든 꽃에 예술품의 가치가 되는 거겠죠. 돈을 모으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돈을 모으는 사람들이 아주 급한 경우가 아니면 사용합니까? 아주 급한 경우가 아니면 사용 안 하고 그 돈을 마치 예술 작품처럼 얘기죠. 그들에겐 그건 돈이라기보다 예술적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에 예술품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예술적 가치로 귀하거나 소중하게 여길 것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돈은 사용되기 전까지는 무의미합니다. 그렇게 돈, 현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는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물가는 오르니까요. 지금의 우리나라나 국제정세를 보시면 인플레이션이 되게 심하죠. 그만큼 현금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요소에는 그 속성이 있습니다. 우리 각자도 우리의 성격과 성향과 기질과 특질과 그렇게 서로 다른 다양한 개성이 있죠. 우리 각자가 가진 속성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속성 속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관계를 가지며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그 가치를 펼쳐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돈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볼게요. 칼의 경우 그 칼이 협박, 살인의 도구로 사용된다면 부정하고 악한 도구가 될 겁니다. 하지만 그 칼로 사랑하는 자녀, 사랑하는 연인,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서 과일을 깎아준다면 그 칼은 선한 도구가 되죠. 사랑의 도구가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 생각의 파장 속에서 결국은 그 돈이 가치롭게 사용되기를 원하는 파장과 서로 반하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이 맞지 않게 되고 돈은 여러분 수중에 들어오기를 꺼릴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사람의 관계성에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들 자녀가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가 낳았죠. 자녀가 내 겁니까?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면 연인으로 생각해 볼까요? 남자친구건 여자친구건 애인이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연인이 되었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렇게 강압적인 가스라이팅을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돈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